창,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창조를 마치시던 마지막 날 창세기 이 장 칠 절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복을 영원히 받을 수 있도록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언약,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으로 계약을 맺으셨습니다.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런데 인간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옛뱀 마귀에게 속아서 창세기 삼 장 육 절 하나님과 맺은 이 계약을 깨뜨리고 하나님 뜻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 창세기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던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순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마귀의 자녀가 되어 영적 문제로 고통받으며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 돈, 명예, 사람 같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종노릇하는 우상 숭배를 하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의 마음이 되어 정신 문제로 고통받으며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각종 질병과 재앙 속에서 육신 문제에 묶여 살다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한 번은 죽음을 맞이하고 죽음 후에는 영원히 깨어나지 않는 악몽과 같은 그런 위험, 이런 처절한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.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인간의 이 모든 문제가 영적인 유산이 되어서 후대에게 그대로 대물림됩니다. 인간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종교 생활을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 어려워집니다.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철학과 과학을 하지만 헛된 속임수요 세상 초등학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선행을 하며 착하게 살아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더럽혀진 옷이요 빨아놓은 걸레와 같습니다. 선행으로도 철학과 과학으로도 종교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의 방법과 힘으로는 하나님을 떠나면서 생긴 이 문제에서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. 인간의 이 무능력과 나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성경에 미리 말씀하신 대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으로 직접 찾아오셨습니다. 성육신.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상태일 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확실하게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. 십자가 사랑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진짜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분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 참 왕으로 오셔서 세상에 어떤 임금도 할 수 없는 마귀의 일을 결박하셨습니다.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 참 제사장으로 오셔, 오셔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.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성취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영생을 얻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마음에 영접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받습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지금도 주님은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. 그러면 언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될까요? 잠언 이십칠 장 일 절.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. 우리에게는 내일이라는 시간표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두 눈을 감고 저를 따라 영접 기도를 합시다. 하나님, 저는 지금까지 죄 가운데 빠져서 마귀의 종노릇하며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제, 어, 제, 제 가운데 살았던 불행한 죄인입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마귀의 일을 박살내시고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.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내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천국 가는 날까지 항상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세요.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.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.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당신과 함께 하시면서 인도해 주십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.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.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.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흑암이 귀신이 떠나가고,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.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당신을 도와주십니다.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. 하나님 자녀인 당신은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천국 시민권이 있습니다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. 당신의 남은 생애는 예수는 그리스도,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. 당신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세요. 이때 귀신이 떠나갑니다. 마태복음 사 장 사 절. 예수는 그리스도, 이 복음의 말씀으로 양육받으세요. 믿음이 성장합니다.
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. 예배의 축복을 누리세요. 하나님은 기쁘게 예배하는 자를 축복해 주십니다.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. 전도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. 복음 듣기 원하시는 분 초청해 오세요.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. 십자가의 도는 멸망받을 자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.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. 구원의 길 그리며 선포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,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. 지역의 강한 자가 결박되면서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. 하나님께서 영생 주시기로 작정하신 자와의 만남이 이루어지고, 골로새서 사 장 삼 절. 전도의 문이 계속 열립니다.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다 이루어 주신 구원을 당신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영접 기도를 하는 순간 당신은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당장 죽어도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고, 더 이상 귀신 들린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손 없는 나를 택할 필요도 없고, 당신의 이름을 바꾸지 않아도 당신은 당신은 <laughs> 음, 사주팔자에서 완전히 해결됩니다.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받아, 영접하여 구원받아 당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으세요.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